골프는 종종 고위층과 성인들이 즐기는 운동으로 알려져 있습니다. 많은 사람들은 골프가 단순히 스포츠가 아닌 사람들 간의 관계를 돈독히 하고 네트워크를 넓히는 중요한 도구로 여깁니다. 그만큼 골프장에서는 많은 사람들의 만남과 사회적 상호작용이 이루어집니다. 골프는 긴 시간 동안 진행되며 상대방과의 대화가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고 그로 인해 종종 사랑이 싹트기도 합니다. 이런 환경에서 남녀 간의 연애가 시작되는 것은 전혀 이상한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골프장에서 일어나는 일들이 단순한 만남이나 연애로 끝나지 않는 경우도 많습니다. 때때로 그 안에는 충격적인 스캔들과 복잡한 관계가 얽혀 있으며 이는 때때로 사회적인 논란을 일으키기도 합니다. 문정민과 신나송은 바로 그런 골프계의 충격적인 스캔들에 얽힌 주인공들입니다. 이들의 이야기는 단순히 골프라는 스포츠를 넘어 사람들의 윤리적인 문제, 도덕적 책임, 그리고 연애가 어떻게 복잡하게 얽힐 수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영상이 마음에 드셨다면 좋아요 1개와 구독 1개 부탁드려요. 모두들 정말 감사합니다. 문정민의 충격적인 연애 스캔들. 문정민은 21세의 젊은 나이에 골프계에서 빠르게 두각을 나타낸 프로 골퍼입니다. 171cm의 큰 키와 하얀 피부로 외모에서부터 주목을 받았으며 뛰어난 실력으로 골프 대회에서 우승을 거머쥐었습니다. 문정민은 그만큼 골프뿐만 아니라 그녀의 개인적인 삶에도 많은 관심을 받았고 그녀의 개인적인 연애가 대중에게 큰 충격을 안겨주게 되었습니다. 문정민은 기준이라는 골프클럽의 원장과 비밀스러운 관계를 맺게 되었습니다. 기준은 이미 유부남이었고 그의 아내는 임신 중이었음에도 불구하고 두 사람은 골프라는 명목 아래 자주 만남을 가졌습니다. 이들의 관계는 처음에는 골프를 배우는 선생님과 제자의 관계였으나 시간이 지나면서 점차 감정이 얽히게 되었고 결국 두 사람은 골프클럽에서의 만남을 넘어 개인적인 만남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기준은 처음에는 자신의 아내와 함께 있던 가정적인 사람으로 문정민과의 관계에 대해 매우 조심스러워했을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골프라는 공간 안에서 두 사람은 서로에게 점점 끌리게 되었고 결국 이들의 비밀스러운 사랑은 결국 밝혀지고 말았습니다. 기준의 아내는 기준의 휴대폰을 확인하며 충격적인 사실을 알게 되었고 그 후 두 사람의 관계는 결국 공공연한 비밀이 되었습니다. 이 사건은 골프계뿐만 아니라 대중에게도 큰 파장을 일으켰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기준의 아내와 문정민을 비난했으며 그들의 불륜 관계는 큰 사회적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특히 기준은 아내가 출산을 앞둔 상황에서도 문정민과 계속해서 만남을 가졌고 그들의 관계는 결국 기준의 가정과 골프클럽에 큰 영향을 미치게 되었습니다. 문정민은 이러한 논란에도 불구하고 골프 대회에서의 성과를 통해 자신의 입지를 다졌습니다. 그녀는 SNS를 통해 우승 사진을 게시하며 자신을 지지하는 팬들에게 감사를 표했습니다. 하지만 논란은 계속되었고 골프협회는 문정민에 대한 제재를 가하지 않으며 그녀는 계속해서 골프계에서 활동을 이어갔습니다. 이 사건은 골프계의 도덕적 기준을 의심하게 만들었으며 문정민의 경력은 논란 속에서도 더욱 빛을 발하게 되었습니다. 신나송의 비밀스러운 관계. 신나송은 골프계에서 또 다른 유명한 선수로 그녀의 실력과 외모로 많은 팬들의 사랑을 받았습니다. 신나송은 골프 실력을 인정받아 방송 출연과 강사 활동을 하며 큰 인지도를 얻었습니다. 그러나 신나송의 개인적인 삶 역시 많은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녀는 이정욱이라는 유부남과 비밀스러운 관계를 유지하게 되었고 이로 인해 큰 스캔들이 발생했습니다. 이정욱은 이미 아내와 자녀가 있는 상태였으며 신나송과의 관계는 그와 그의 가족에게 심각한 영향을 미쳤습니다. 신나송은 이정욱과의 관계를 비밀리에 유지했으며 이 사실이 외부로 드러나면서 큰 사회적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이정욱의 아내는 이를 알게 되었고 신나송과의 관계를 폭로하기로 결심했습니다. 결국 신나송은 법적 절차에 휘말리게 되었고 그 과정에서 골프계와 대중은 큰 충격을 받았습니다. 신나송은 이 사건 이후 골프계에서의 입지가 크게 흔들렸으며 방송과 광고 등에서 활동을 계속하려 했지만 그녀의 과거는 결코 쉽게 잊혀지지 않았습니다. 그녀는 사건이 터지기 전까지 방송 활동을 활발히 했고 골프와는 다른 길로 나가기도 했지만 이 사건으로 인해 그녀의 이미지와 명성은 크게 실추되었습니다. 문정민과 신나송의 이야기는 단순한 골프 선수들의 개인적인 연애 이야기가 아닙니다. 이들 사건은 스포츠계에서의 도덕적 책임, 개인적인 선택이 얼마나 큰 영향을 미칠 수 있는지를 여실히 보여주는 사례입니다. 골프와 같은 스포츠는 그 자체로 매력적이지만 그 안에서 일어나는 일들은 종종 대중의 관심을 끌고 사회적으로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골프계에서 일어난 이런 사건들은 단지 두 명의 선수에게만 영향을 미친 것이 아니라 그들의 팬들, 골프계의 다른 선수들, 그리고 사회 전반에 큰 충격을 주었습니다. 이들 사건은 스포츠 선수들이 단순히 경기에서만 활약하는 존재가 아니라 그들의 개인적인 삶이 사회적 기준을 충족시켜야 한다는 중요한 메시지를 전달하고 있습니다. 윤리적인 행동과 도덕적 책임은 단순히 경기장에서의 승패에 그치지 않으며 선수들이 대중의 눈에 띄는 존재로서 어떻게 행동해야 하는지를 결정짓는 중요한 요소입니다. 이 사건들은 또한 스포츠계에서 연애와 개인적인 문제들이 어떻게 복잡하게 얽히고 그로 인해 선수들의 경력과 사회적 이미지가 영향을 받을 수 있는지를 잘 보여줍니다. 문정민과 신나송은 자신들의 연애가 미칠 영향을 충분히 인식하지 못했고, 그로 인해 큰 사회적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그들의 사건은 다른 스포츠 선수들에게 중요한 교훈을 제공하고 있습니다. 문정민과 신나송의 이야기에서 알 수 있듯이 골프와 같은 스포츠에서의 개인적인 선택은 단순한 사적인 문제가 아니라 그들의 경력과 이미지에 큰 영향을 미칠 수 있습니다. 선수들이 대중의 관심을 받는 위치에 있을 때 그들의 행동은 공적인 문제로 변할 수 있으며 그에 따른 책임이 따릅니다. 이 사건들은 단지 개인적인 연애 문제를 넘어서 스포츠계의 윤리적 기준과 사회적 책임에 대해 다시 한번 깊이 생각하게 만드는 계기가 되었습니다. 골프계뿐만 아니라 모든 스포츠 분야에서 선수들의 행동에 대한 윤리적 기준이 더욱 강화되어야 할 시점입니다. 스포츠는 단순한 경기를 넘어서 사회와 문화에 큰 영향을 미치고 있기 때문에 선수들의 행동은 그 자체로 많은 사람들에게 본보기가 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선수들은 경기장에서의 실력뿐만 아니라 그들의 사생활과 행동에 있어서도 높은 도덕적 기준을 유지해야 합니다. 도덕적 책임을 다하는 것이 중요한 이유는 그들이 가진 영향력이 단순히 경기 결과에 그치지 않기 때문입니다. 팬들과 사회는 스포츠 선수들을 존경하고 그들을 본받으려 하기 때문에 그들의 행동은 많은 이들에게 큰 영향을 미칩니다. 특히 어린 팬들은 선수들의 삶을 보고 자라나므로 그들의 행동이 올바른 도덕적 기준을 반영해야 할 필요성이 더욱 큽니다. 또한 선수들이 자신에게 책임을 지는 태도를 가지고 있음을 보여주는 것은 그들이 진정한 스포츠맨십을 갖춘 인물임을 증명하는 것이기도 합니다. 따라서 스포츠계의 윤리적 기준 강화는 선수들 자신뿐만 아니라 그들이 속한 팀과 소속된 스포츠협회가 공동으로 노력해야 하는 과제입니다. 이는 스포츠의 본질인 경쟁과 승리에만 집중하는 것을 넘어 공정하고 도덕적인 환경에서 스포츠가 이루어지도록 하는 중요한 길이 될 것입니다. 댓글 섹션에 여러분의 의견을 남겨주세요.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립니다. 앞으로도 더욱 재미있고 좋은 콘텐츠로 찾아뵙겠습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